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오늘의 손님은 지금 수산업자와 연애를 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그 연애한 사실이 실제는 뭐 연애를 한 사실이 있는데 그것이 이상하게 왜곡이 되어서 유튜브에 지금 알려져서 출연이고 방송활동 이런 것이 뭐든지 지금 중단이 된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화가 난 이 여자 연예인께서는 유튜브를, 유튜버를, 유튜브를 진행한 사람을 고발해서 고소해서 손해배상을 받으려고 화가 난다고 지금 전화를 주셨습니다. 약간 각색을 해서 지금 올렸습니다. 이 연예인께서는 지금 십사 번 천뢰무망을 잡으셨습니다. 그리고 변동이 될 수 있는 카드는 육 번을 잡으셨습니다. 교재를 사신 분들은 삼십삼 페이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십사 번 천뢰무망의 경우는 상단 제일 좌측에 있는 괘입니다. 제일 우측에 있는 것은 두 번째 있는 것과 같으니까 필요가 없습니다. 아직은 변동괘를 잡지 않았기 때문에 주괘와 객괘가 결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윗괘가 금이고 아랫괘가 목입니다. 어느 것이 주괘인지 어느 것인지 객괘인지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변동효로 육 번을 잡았기 때문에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일, 일, 이, 삼, 사, 오, 육의 순서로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육 번을 잡았기 때문에 육 번이 소속된 윗괘가 객괘가 되고 변동이 되지 않는 것이 주괘가 되겠습니다. 주괘는 목, 객괘는 금이 됩니다. 이제는 주괘와 객괘는 결정됐습니다만 아직 변동, 효는 변동되지 않았는데 효가 변동되면 양, 음효가, 이 양효가 긴 양효가 음효가 됩니다. 그러나 양효가 음효가 되었지만 오행은 변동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괘 자체가 뭐냐면 근, 근금이고 변동이 된 괘가 태금이기 때문에 금인 것만은 틀림이 없습니다. 변동이 되었지만 오행은 금이라는 것입니다. 육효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오행입니다. 어쨌든 간에 여기에서도 주괘는 목, 객괘는 금입니다. 자, 본괘에서 먼저 보면 본괘에서 주괘 목은 금에게 금극목을 당해서 별로 좋지 않은 상태입니다. 호궤에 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본괘의 삼, 사, 오가 호궤의 윗괘가 되고 이, 삼, 사가 호궤의 아랫괘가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호궤는 본괘의에서 일을 시작할 때의 처지 상황이 본괘, 혹은 일시, 표면적인 것은 본괘이지만 그 속사정으로 볼 수 있는 것, 깊이 볼 수 있는 것이 호궤입니다. 호궤에서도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변동괘에서도 양효가, 양효가 음효가 되었지만 근금이 태금으로 변한 것 뿐이니, 다시 말해서 금이 변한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주괘와 객괘의 관계, 세력균형은 변한 것이 없어서 주괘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다시 말해서 처음 시작하든지 결과를 보든지 간에 이 탤런트는 고소를 하고 싶다고 말씀했습니다. 유튜버가 운영하는 사람이 자기의 수산업자의 관계를 노, 노출시켜서 유튜브에서 이야기를 해버렸기 때문에 엄청 피해가 많다. 그래서 고소를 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출발이든 결과든 간에 목이 금에게 제극을 당하는 입장이라 별로 좋은 결과가 나지 않는다. 다시 말해서 흉이다.
결국은 고소하지 않는 것이 좋다. 하지 않고 어떤 식으로 세월이 지나길 기다리든지 어떤 기획사를 자기가 소속한 기획사를 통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고 변명을 하든지 해서 해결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연예인이 잡았던 십사 번, 이 십사 번 괘 천래무망이란 것 자체는 아직은 더 기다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 천래무망에 관한 내용 설명은 있으니 참고하시고, 기본적으로 잡았던 이 본괘의 속성 뜻도 꼭 한번 더 참고해 보셔야 합니다. 하늘에서 비가 내리겠지만 지금은 내리지 않으니 조금 더 참고 비가 내릴 때를 기다려라 하는 것이 천래무망입니다. 지금은 비가 오지 않은, 않지만 하늘이 속이는 일은 없으니 무망, 헛된 소리는 하지, 헛된 기운을 주지는 않으니 참고 기다려라, 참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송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하다고 이십일 세기 주역점에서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참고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연예인이 오늘은 십사 번 천래무망 변동효 육 번을 잡았지만 조금 더 기다리고 조금 더 내년 봄까지는 참는 것이 바람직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감사합니다.